백스윙 갔다가 팔꿈치 찍어주고 떨어지면서 그냥 돌아주시면 돼요. 오른쪽 옆구리를 공 쪽으로 갖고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되게 컨택이 잘 나와요.
그러면서 팔도 접는 거야?
그쵸?
그거는 똑같은 거고.
네. 그거는 이제 같이.
같이.
왜냐하면 같이 들어오고 여기서 팔 접어주시면은 자연스럽게 약간 컨트롤 샷, 펀치샷 느낌이 되는 거고, 여기서 그냥 자연스럽게 찍어주면서 돌면서 넘어가면 풀스윙이 되는 거예요. 네.
한 몇 개만 더 보여줘.
네.
아, 근데 되게 리듬이 너무 좋아.
한번 제가
와, 기가 막히네.
이거 하시면 이제 아마추어 분들 보시면은 롱아이언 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들 많잖아요. 뭐 7번이랑 5번이랑 똑같다 이러신 분들 이거 하시면 탄도가 떠서 거리 더 많이 나가요.
오히려.
네.
그러면 아이언은, 그러니까 이제 드라이버는 했었던 그 포인트를 아이언하고도 똑같은데 거기에서 이제 아이언은 추가되는 게 팔꿈치를 더 옆 내린다는 느낌, 허리 쪽으로 찍는다는 느낌을 하면서 이제 회전을 하는 거고.
맞아요. 그쵸. 네. 네. 그쵸.